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과 마그마 리자드 지옥 난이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옥 난이도에 들어왔네요. 에픽 난이도를 클리어할 수 있는 클리어 덱도 보여드릴 건데, 먼저 말씀드리면 이 클리어 덱은 말 그대로 클리어하는 데만 쓰여집니다. 고점 덱은 다른 덱이고요. 여러분들께 다양한 영웅들을 사용해서 에픽 난이도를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것이고, 바로 직후에 나올 고점 덱으로 치셔도 여러분들이 클리어가 가능하시긴 할 거예요. 오늘의 포인트는 세미라를 메인 딜러로 해서 발리카가 들어가는 덱이 고점 덱입니다. 그리고 duration에 있는 주문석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주문석에 관련된 이야기까지도 해볼 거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오늘 거 챙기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깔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리어할 수 있는 덱을 가져왔어요. 저는 왼쪽 위에 있는 덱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미라가 들어가고 발리카가 들어왔습니다. 발리카는 이번에 1.5.2 업데이트에 스킬이 업그레이드 되었죠. 그래서 그 업그레이드를 안 누르시고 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반드시 들어가셔가지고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은 여기 들어가서 영웅의 전당 들어가고 여러분들 발리카 클릭하셔가지고 이번에 샤키탈리스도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요 오른쪽에 스킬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스킬 레벨이 하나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반드시 찍어주시고 쳐주시는 게 중요하다. 이 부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있는 덱으로 치셔도 되고 오른쪽에 있는 덱으로 치셔도 돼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나페이가 최근에 나온 캐릭이기도 하고 꽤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해외 자료들을 보니까 저걸로 클리어 하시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지옥 난이도를 넘어왔잖아요. 그럼 지옥 난이도로 치시면은 값들이 207, 310 정도밖에 안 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페이로 쳤을 때 아까 오른쪽 아래에 있는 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오른쪽 위에 있었던 덱이죠. 이렇게 치셔봤자 207, 310밖에 안 나와요. 그 다음 왼쪽에 있는 덱으로 치셨을 때 발리카로 클리어하는 덱을 친다고 해도 값들이 높지 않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덱들로는 클리어 정도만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고점 덱은 어떻게 되는가? 보시면은 랭킹을 살펴볼게요. 584입니다. 지금 500을 넘는 수치가 갓 넘어봤자 5등인데 전장 랭킹을 봐도 580 근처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덱이 매우 높은 고점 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직 인포그래픽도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빨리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끝까지 내일 아침까지 지난 다음에 leveling 하고 치시면 더 높을 거니까 몇 번의 기회 정도만 쳐보셔도 충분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덱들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변동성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께 똑같은 덱임에도 불구하고 550, 아 여기죠. 584, 584, 570 정도까지. 저는 570 정도까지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고점 덱은 요렇게 돼요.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방향으로 배치를 해주고 지금 전투를 하는데 중요한 게 있죠. 보시면은 카투투카 그리고 발리카, 퀸, 세미라, 쌍둥이 전부 다 주문석이 맞춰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부 다 주문석을 못 맞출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서포터 3명의 순서만 맞춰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퀸이에요. 퀸의 주문석을 먼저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카투투카의 주문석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쌍둥이는 언급할 가치가 없어요. 왜냐면 쌍둥이 주문석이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은 여러분들의 공격력에 관련된 부분보다는 쉴드에 관련된 부분이 쌍둥이에게 들어가는 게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딱 하나 맞출 수 있다 하면 퀸, 두 개 맞출 수 있다 하면은 카투투카, 셋까지 맞출 수 있다 하면은 앞으로 많이 들어가니까 쌍둥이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duration을 보면은 여기는 서포터와 여기는 전사입니다. 마침 발리카가 딱 맞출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에 나온 나페이를 설명드린 이유는 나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나온 영웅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영웅의 전당에 들어가서 이번 시즌에 나온 영웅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을 눌러보시면은 이 주문석 상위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세트 3개 전부 다를 골드로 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하나하나 맞추는 게 아니라 이 골드로 사는 걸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하나 더 체크해 보고요. 배틀모드 들어가서 듀라이 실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죠. 정교한 여신의 엠블럼, 지난 월드보스를 처치하고 나서 남겨놓은 거 아껴둬라. 그래야 여기 있는 다음 주문석, 지금 여기 있는 골드가 아니라 이 레드가 열렸을 때 여러분들 필요한 순간, 왜냐면 이젠 직업이 정해져 있거든요. 필요한 순간에 가져가는데 웬만하면은 서포터들을 초반에 맞춰주는 경우가 많을 거기 때문에 서포터들의 쓸 가능성이 높다. 정확하게 맞췄죠. 지금 보시면은 오늘 서포터가 열렸고요. 그래서 저는 서포터 3명을 맞춰주고 한 명의 메인 딜러는 지금 붙박이로 마법사인 세미라가 들어가고 있어요. 세미라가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미라는 공동으로 들어오는 재료로 맞춰주고 서포터들을 전부 다 맞춰줬을 때 나머지 한 명의 키 카드가 팔라모르 또는 신바트 또는 나페이, 그러니까 사수나 레인저들이 나올 건데 사수나 레인저는 당장 내일이에요. 오늘 사수가 들어가지 않죠. 그러니까 당장 내일 뭐 조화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넘어갈 것이고 이때 필요한 것들을 맞춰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은 재료들을 전부 다 부어준다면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3명의 서포터를 모두 주문석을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꿈의 세계 고점 덱 말고 다른 덱들을 어떤 것들을 사용할 수 있고 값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들어온 김에 꿈의 세계 고점 덱 다시 한번 이렇게 발리카를 사용하는 덱이라고 보여드릴 수 있고요. 발리카를 사용하지 않는 덱이 있습니다. 발리카를 사용하지 않고 팔라모르로 고점에 준하게 낼 수 있는 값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549, 그 다음에 554, 그러니까 580까지는 안 나오는데 550도 충분히 높은 값이죠. 아까 랭킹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서버 전체나 전장 전체 랭킹을 봐도 530을 넘는 수치도 없는데 550이라는 수치는 매우 높은 수치예요. 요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클리어 했을 때 에픽 난이도 클리어 덱이 보시면 발리카를 넣어서 했었고 쌍성술로도 강했다는데 바로 요 덱의 변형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고점상으로 보면 발리카를 넣는 것보다 이 덱은 팔라모를 넣는 게 고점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발리카로 테스트 해볼 필요 없이 두 번째로 높은 덱은 팔라모를 쓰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왜냐면은 지금 메인 딜러가 세미라예요. 근데 세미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레이브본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포터로 지금 딱 한 명 들어가는 진영 캐릭터를 본다면 퀸입니다. 퀸 같은 경우에는 와일더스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동일 진영 버프를 최대한 가져갈 수 있는 조합을 결국 선택하게 되는데요. 왜냐면은 여기 지금 들어가서 꿈의 세계를 보면은 이거는 왼쪽 위에 요 동일 진영 버프가 들어가게 돼요. 근데 지금 나머지 캐릭터들은 반신 악마이기 때문에 이 동일 진영 버프를 해치지 않고 이 진영 버프를 맞춰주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세미라의 발리카를 넣으면 그레이브본에 해당하는 쪽이 맞춰지는 거고요. 이렇게 하나가 줄어들죠. 여기서 이렇게 팔라모르 쪽을 데려가면은 퀸 쪽에 해당하는 바로 그런 부분이 맞춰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PVE 쪽으로 보상 컨텐츠를 가져간다 하면은 요 팔라모르라는 캐릭터와 그 다음에 발리카 캐릭터를 소원 목록에 넣고 차근차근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레이브본이냐 아니면 와일더스냐 이런 부분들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좀 더 특별한 기믹들이 있거나 데미지를 더 강하게 넣어줘야 되는 상황에서 트라이브에 나페이가 들어오게 되면은 요 지금 동일 진영 버프가 해쳐지게 되거든요. 트라이브에 어떤 캐릭이 들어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안 올라가죠.
사냥감을 발견했습니다.
해쳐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나페이는 딱 트라이브가 쓰이거나 아니면 적당히 치명타가 터져야 되는 그런 상황들에 쓰이는 게 조금 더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 한 가지를 더 가져왔어요. 영상의 끝쯤에 여러분들께 필요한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이벤트에 보면은 이번 호박컵 경기가 있죠. 호박컵 경기 한 번을 억지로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고요. 지금 8연승 버프를 제가 지금 받고 있어요. 지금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배치를 해주시면은 오늘 배치가 또 달라진 부분에서 충분히 의미 있게 쓰실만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지금 저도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 레벨은 전부 다 고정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치시게 되면은 전투를 하게 되고, 상대들이 어떤 덱을 뭐 써야 될지 잘 모르는 상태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가지고 쓰시면 지금 호박 8연승 버프, 그 다음에 2명 생존 이상, 80초 이상 생존 전부 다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PVE에 관련된 이야기, 배틀 모드에 있는 꿈의 세계, 그 다음 듀라의 시련, 이벤트에 있는 호박컵 경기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새로운 스테이지가 열렸으니까 초반에 필요한 정보들 제가 어제 있었던 꿈의 세계에 포함해갖고 계속해서 넣어놓고 있습니다. 메히라에 대한 정보들도 넣어놨으니까 꼭 체크하셔가지고 앞부분에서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을 바로잡거나 아니면 지금부터 차근차근 잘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laughs> 네, 이런 패키지들이 많이 나왔죠. 네, 요것도 구입하려고 하는데 링크 언제 나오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1일날 나온다고 통보를 받았는데 지금 주말에 껴있어가지고 요게 이번 주 초에, 그러니까 오늘 월요일이니까 오늘이나 내일 뭐 요럴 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아래다가 나오면 바로 링크를 해놓도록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공지 톡방 같은데 좀 덱들이 변형되거나 했을 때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지 톡방이나 소통 톡방은 여러분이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기다렸다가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다려주신다고 말씀해주신 분들 많이 계셔서 많이 힘이 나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